뜬금없지만 이 주 만에 쉬어서 오늘 청소해야 했는데 하루 종일 잤어요.
깜짝이야.
지금이라도 청소하라고 시계 일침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청소 그냥 하지 마세요. 네. 왜냐면 이미 이렇게 쉰 날은 그냥 쉬는 게 맞다. 이미 이렇게 쉰 날은 그냥 쉬고 어, 내일 해. 원래 일은 내일 하는 게 제맛입니다. 지금 아홉 시가 다 돼가는데 언제 그 청소기 밀고 빨래하고 월요일 출근해야 돼요? 그러면 또 내일 해. 그러면 아마 다음 주 쉴 때 그때 걔가 할 거야. 미래의 나에게 맡기세요. 그럼 출근은 왜 해야 되냐고요? 내일 해, 내일이 없어져. 음. 출근을 하지 않으면 청소는 오늘 하지 않아도 내일 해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출근을 하지 않으면 내일 해에서 내일 해가 없어져. 어, 그냥 해. 어, 뭐든 해야 돼, 그때는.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우리 엄마한테 내가 맨날 하는 소리야. 진짜 게으른 사람은 더럽지 않아요. 왠 줄 알아요? 어지르지도 않아. 왜? 귀찮거든. 뭘 꺼내는 것조차 귀찮아. 그래서 아무것도 쓰질 않고 아무것도 하질 않아. 그게 진정한 게으른 자예요. 근데 이거는 뭔가를 막 꺼내놓고 하지 않는다? 그건 게으른 자가 아니야. 핑계지. 어, 그거는 핑계예요. 그걸 꺼낼 만큼의 힘이 있었다는 거는 핑계야. 진짜 게으른 자는 아무것도 꺼내지 그대로 잠들어. 그래서 우리 엄마가 항상 나한테 하시는 얘기가 내가 태어나서 나무늘보가 실존하는 걸 너를 보고 믿게 되었다. 나는 엄마가 건드리지 않으면 계속 자. 깨우면 밥 먹어. 방송에 계속 자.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 건드리지 않아. <laughs> 우리 엄마는 고양이가 너보다 부지런하다라고 <laughs> 얘기 진짜 많이 해. 얘가 너보다 부지런해. 얘가 너보다 잘 돌아다녀.
Pretty little angel eye, pretty little angel eye, pretty little angel, pretty little angel, pretty little, pretty little, pretty little angel.